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로 소통하는 성남시의원 윤창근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가을 하늘은 신이 내린 축복 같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요. 바람도 시원하고요. 하늘의 구름의 조각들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오늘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우리 시민들이 정말 잘 극복하고 있는 모습의 현장, 바로 이 탄천인데요. 저는 성남시청에서부터 저 북정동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행복한 모습도 보면서 가을을 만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구름 한 점 없다는 말은 아니고 구름이 예쁜 구름이 둥실둥실 떠 있는 가을 하늘인데요. 이곳 탄천에는 마스크를 쓴 시민들이 걷기 운동을 하고 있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꽤 많이 나와 주셨습니다. 코로나 위기에 집 안에만 있기에는 너무 답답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다들 나와 주셨는데, 정말 우리 시민 여러분, 개인 방역 철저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마스크 안 쓰신 분 한 분도 안 보이시고요. 또 막 몰려다니기보다는 그래도 다 거리두기를 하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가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지혜롭게 잘 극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우리 시민들, 우리 시민들 행복하게 해주는 성남시, 정말 좋은 도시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성남 시민들 자전거 타시는 분 많네요. 이 건강도시 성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이렇게 운동들을 하고 나오신 시민들, 우리가 코로나를 너무 어렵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렇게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시민의 건전한 문화의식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수진동 습지 생태원 시작 지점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저 태평동까지 생태 학습원입니다. 여기 뭐 다양한 꽃들도 심어져 있고요.
우리 성남시에서 생태학습원 잘 관리를 하고 있어서 평소에 많은 아이들도 찾곤 하는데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교육이 없어서 오늘 또 주말이고 하니까 특별히 뭐 생태학습원에 계시는 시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참 많은데요. 예, 정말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아, 정말 탄천, 우리 성남 시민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공간이죠. 아, 주말을 맞이해서 정말 많은 자전거 동호인들, 시민들이 운동을 즐기고 계십니다. 정말 보다 더 안전하고 그리고 보다 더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우리 탄천, 우리 성남시가 잘 관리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지금도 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 혹시 불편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성남시의회에 얘기해 주시면 시정할 거 있으면 시정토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예, 아름다운 억새 하늘 나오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 주말을 이렇게 즐기지 못한 시민들께서 보시면 약간 좀 부러워하실 것 같기도 한데요. 코로나라고 해서 너무 그렇게 위축만 되지 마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거리두기 하면서 개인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예. 사회적으로도 너무 위축돼 있으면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하고 고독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심리 방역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스스로 즐기신다면 그런 심리적인 방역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가 수진 생태학습원에 있는 작은 연못도 있습니다. 혹시 여기 안 와보신 분들은 한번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다리도 만들어져 있고요. 아이고야, 청동오리가 저기 여유스럽게 뭘 입에 물고 가는데 먹일까요? 아니면 부리가 노란색인가요? 아이고, 정말 예쁘네요. 그죠? 아이고, 예, 생태가 살아있다는 증거겠죠? 저런 아이들도 이렇게 와서 연못을 즐기고 있는 걸 보면, 그렇죠? 아이고, 귀엽고 예쁩니다.
예, 시민 여러분, 여기는 삼부 아파트 앞쪽에 있는 우리 도로 밑에 운동시설이 있는 공간들이고요. 그늘에서 쉬고 계시는 우리 시민들 많이 보이시죠? 네, 역시 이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한 걸 이렇게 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이고, 비둘기 떼들도 탄천을 사랑하는 모양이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성남시 도로과와 하천과에서 관리하는 자전거 보관소입니다. 우리 성남 시민들 자전거 이렇게 많이 보관 중이죠. 이 탄천에 자전거로 운동하시고 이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보관뿐만이 아니라 이 자전거 고장나면 정비까지도 해주는 걸 우리 성남시에서 하고 있죠. 이 자전거 거의 다 타는 자전거들입니다. 이거 버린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자전거와 관련해서 우리 성남시 정책은 시민들이 자전거 보험을 들어준다는 거죠. 자전거를 타시다가 사고가 나면 보험을 적용해서 우리 시민들의 안전을 담보해 주기도 하는데요. 성남 시민 누구나 자전거 보험에 지금 가입되어 있습니다. 뭐 경미한 사고는 보상을 해주지 않는데 사고가 좀 크게 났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성남시 자전거 보험으로 다 해결을 해주고 있죠. 뭐 카카오 모빌리티 아시죠? 카카오 자전거도 탄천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자전거가 없는 분들은 이렇게 특히 젊은 분들이 카카오 자전거를 빌려서 타기도 하죠. 앞으로 승용차 타기를 많이 줄이고 매연 하나 안 나는 저 자전거를 이용해서 대중교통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도 좀 더 많이 확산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민의 의식이 이 지구를 지키는 그런 천병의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탄천 징검다리를 한번 건너오고 있는데요. 예, 뭐 비가 많이 오는 홍수 때를 제외하고는 이 징검다리는 늘 이렇게 시민들이 재미있고도 또 편하게 건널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탄천물도 많이 깨끗해졌죠. 뭐 이곳에 다양한 어종들이 살고 있는데요. 이 탄천을 이렇게 깨끗하게 바꾸기 위해서 우리 성남시에서도 많은 노력을 그동안 해왔습니다. 이 탄천 정말 깨끗한 물 늘상 흘러서 우리 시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성남시와 우리 성남시의회가 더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탄천을 다니시다 보면 저기 보이는 화장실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 화장실은 안심 화장실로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죠. 이제 이 부분은 아이들 물놀이장이 있는 곳인데요. 올여름에는 50일 동안 계속되는 장마 때문에 이 물놀이장을 제대로 가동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큰 비들이 많이 와서 거의 사용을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일이 없을 때는 정말 많은 아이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이미 이제 여름은 다 갔습니다만, 내년 여름에는 기대를 또 해봅니다. 여기 바로 태평 물놀이장입니다. 태평 물놀이장. 이제 이곳은 탄천의 민물고기 습지 생태원입니다. 민물고기 습지 생태원인데요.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민물고기와 관련된 체험도 할 수 있고요. 나름대로 테마를 붙여서 이렇게 민물고기들이 이 안에 이제 서식하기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습지 자체가 우리 민물고기들의 보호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이거는 우리가 일부러 조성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 곳인데요. 정말 한적하니 이렇게 걷기 참 좋은 길이죠. 이곳에는 이제 코스모스도 이렇게 사실은 심어놨습니다. 이 코스모스가 아직은 이제 나지막한데 이게 좀 더 많이 자라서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코스모스가 만개하는 그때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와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냥 걷기만 해도 저절로 행복한 생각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이분들처럼 안전모, 안전 장비를 잘 갖추고 자전거 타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안전장비 갖추지 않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고가 나면 중상 입습니다. 중상. 심지어 자전거 타다가 사망사고 언론에 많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안전장비 이렇게 이분처럼 헬멧 쓰고, 근데 지금 앞에 오시는 분처럼 이렇게 헬멧도 없이 저렇게 자전거 타면 자전거 타다가 불의의 사고가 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시민 여러분, 안전장비는 꼭 갖추고 자전거 타셔야 됩니다.
예, 청둥오리 또 만났습니다. 얘네들은 좀 마리수가 많은데요. 예, 사람들이 이렇게 옆에 다녀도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고 이렇게 물속을 노니기도 하고 저렇게 조용히 바위에서 쉬기도 하는데요. 너무 예쁘죠? 아이고, 물구나무 서서 물속에서 뭘 저렇게 잡고 있을까요? 아이고, 뭘 잡았을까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꽁무니만 보이고, 물속에서 고개를 쳐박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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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두 마리가. 예, 아이고, 귀여워라. 예, 물고기나 뭐 자기 먹이를 잡는 거겠죠? 예, 이 청동오리 사람도 의식하지 않고 이렇게 물속을 노니는 걸 보면 여기가 생태가 살아있다는 얘기겠죠. 결국 자연과 인간 그리고 동물 함께 공존 공생하는 관계가 돼야 되겠죠. 예, 지금은 이제 비행장 옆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곳의 특징이 있죠. 가로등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로등이 없으면 시민 안전에 좀 문제가 있겠죠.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가로등이 있으면 이 가로등이 그 비행 활주로로 착각을 해서 비행기가 이착륙하는데 큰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비행안전 1구역 이런 곳에는 가로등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생긴 게 바로 요겁니다. 요거. 이게 이제 태양열로 해서 여기서 불빛을 내서 가로등 대신 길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로등 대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로등은 안 보이죠. 비행 안전 때문에 그런 것이기 때문에 가끔 우리 시민들이 그런 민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좀 비행장 때문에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나무도 빼곡히 비행장 쪽으로 심어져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최소한의 불빛이 또 비행장 쪽으로 보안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나무도 여기는 비교적 탄천면으로 빼곡히 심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예, 가로등 없다고 너무 <laughs> 민원 넣지 마세요. 저한테도 여러 번 왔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요. 예, 그렇게 알아주세요. 예, 이제 오늘의 도착지 종착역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이제 성남과 서울의 경계쯤 되는 곳입니다. 저기 지금 물 가운데 보이는 아이고 예쁘게 생긴 돌다리, 예, 저 돌다리를 건너면 성남이 아니고 강남이라고 합니다. 강남. 예, 비가 많이 올 때는 물론 못 건너겠죠. 근데 오늘은 저희가 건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는 분은 저 다리를 루비콘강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네요. 그거는 그분 마음이고요. 예, 요 다리를 건너면 강남입니다. 서울. 예, 요 다리를 건너서 이제 오늘 이 강남 가서 좀 놀다 오겠습니다. 강남에서 간식 좀 먹고 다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 돌다리 너무 운치 있고 좋지 않습니까? 아이고, 저기 운치 있게 앉아 계시는 도 닦는 듯한 저 두 분 참 보기 좋습니다. 네, 성남 시민이겠죠? 네, 많이 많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예, 정말 행복해 보이시네요. 네, 네, 시민이 행복한 성남, 이사 오고 싶은 성남, 예, 저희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드디어 오늘의 최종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강남입니다. 강남. 여기서 간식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정말 시원한 가을 바람에 버드나무가 산들산들 흔들리는 아름다운 곳인데요. 여기서 간식을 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할 겁니다. 저 뒤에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가 보이고요. 그 뒤에 남한산성 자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 정말 행복하고 건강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고맙습니다.